다이어트 할 때요, 자기의 체성분을 아는 거는 정말 중요해요. 다이어트에서 체중을 감량시키는 핵심적인 방법. 진승이한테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제일
그거 게 아니에요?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이거를 모르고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몸 망가지기 너무 좋아요. 그게 바로 체성분. 체성분. 왜냐면 다이어트 할 때요, 자기의 체성분을 아는 거는 정말 중요해요.
우리 흔히 인바디해서 나오는 그런 거죠?
그쵸? 근육량, 지방량, 그리고 뭐 내장 지방까지 알면 더 좋고. 근데 근육량만 알아도 굉장히 좋아요. 다이어트에서 체중을 감량시키는 핵심적인 방법, 에너지를 어느 정도로 나에게 양과 그 시간 간격을 결정하는 것, 그리고 운동할 때요, 유산소랑 근력 운동이 있잖아요.
예.
이 운동의 비율이 달라져요. 근데 이거를 잘못하잖아요. 몸이 진짜 박살나요. 진짜 안 좋아져요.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생각보다 비만이시거나 다이어트를 계속 반복해 오신 여성분들을 이야기해보고 체성분을 보면은 근육량이 너무 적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적어요.
자기도 그걸 모르고 자기는 그냥 나 열심히 살았는데? 근데 한번 그렇게 근육이 빠졌을 때 나오는 게 뭐냐, 살이 진짜 안 빠져요. 왜냐면은 몸이 극도로 에너지를 아끼는 상태에 접어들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방을 태울 공장 자체를 다 걷어내 버린 거예요, 사실. 그때가 돼버리면은 예전에 했던 방식으로 하니까 살이 안 빠진다 라고 해서 병원을 오시거나 뭐 센터로 오시는 거죠. 체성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체성분에 따라 어떻게 좀 다이어트 방법이 달라져야 되는지 좀 이야기 드릴게요. 일단 운동, 이거는 아주 교과서적인 이야기입니다. 운동을 하고 싶다, 내가 좀 살을 빼고 싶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살아가려면은 주당 한 150분 정도의 중강도 유산소, 그리고 한 주 2회 정도의 근육 운동 한 20, 30분씩 이거를 추천을 해요. 특히 젊으신 분들은 대사의 과잉이 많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산소의 비율이 좀 높아야 돼요. 한 2대.
대사의 과잉이라는 게 뭐예요? 많이 먹는다?
그렇죠. 우리가 너무 그 초가공식품이라든지 음료 이런 걸로 필요한 영양소 대비 너무나 많은 칼로리와 당분을 섭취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태우는 게 사실 더 중요해져요. 많으신 분들이 헬스장 가서 근력 운동만 해요.
저도 그렇긴 해요.
일단 그게 첫 번째 에러. 기본은 2대1이나 3대1 정도로 해야 된다. 네.
유산소가 좀 더 힘을 줘야 되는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 유산소의 비율이 좀 높다. 원래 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높다.
그러면은 사실 유산소의 시간을 늘리는 게 매우 중요해요.
유산소.
뭐 주당 한 300분 정도? 그러면 사실 거의 매일 유산소 해주시는 거예요. 중강도로. 중강도라는 게 노래는 부르기 힘든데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약간 숨이 헐떡헐떡 좀 해야죠.
예.
노래 못하니까.
예. 심박동으로 한다면은 220에서 자기 나이를 뺀 게 최고 심박수거든요.
그쵸.
여기에 한 70% 정도까지 해주시면은 대충 중강도가 맞습니다. 근데 근육 운동은 더 늘어나진 않아도 사실 되긴 해요. 주당 2, 3회 정도. 일반적으로 그냥 보통의 평균적인 근육량을 가지고 있다고 할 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딱 봐보시면은 다이어트를 할 때 기본적으로 운동의 한 75에서 80% 정도까지 유산소 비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육 운동의 비율이 더 떨어져요.
떨어지.
오히려 다이어트를 할 때. 그런데 근육량이 적다고 하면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미 내가 근육량이 적다. 그런데 이렇게 유산소의 비율만 높이시고 식사의 비율도 일반적인 다이어트 생각하고 줄여버리시면은 근육이 더 빠져요. 왜냐면은 우리 몸이 기본적으로 뭔가 에너지 결핍이나 살이 빠지는 방향으로 간다고 할 때 우리 몸에서 가장 위험하고 쓸모없는 장기가 뭐냐? 근육이에요, 의외로. 근육은 생각해보면 연비가 진짜 안 좋은 장기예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하는 것도 없는데 사실 달리려면 무게가 적어지는 게 좋지 굳이 애가 이렇게 있을 필요가 없어서 근육을 먼저 써버려요.
맞아.
유산소 시간 늘리면 늘수록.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유산소 너무 많이 하지 말라 하는 것도 근육을 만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하는 이야기예요.
어려워서
그래서 근육량이 적다고 하면은요, 내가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고 해도 유산소와 근육 운동의 비율을 한 6대 4나 이 정도까지 근육 운동의 비율을 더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
네. 오히려 일반적으로 하시는 운동보다 근육 운동의 비율을 올려야 될 수가 있다.
올려야 돼.
제가 일반적으로 해보면은 거의 유산소를 꽤나 자주 하신다고 한다면은 근육 운동을 거의 주 3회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시간도 한 거의 한 3, 40분씩.
3, 40.
이렇게 근육 운동의 비중이 올라가줘야 되고 식사도 근육량이 적다라고 하면 달라져야 돼요.
단백질 함량을 좀 높여야지.
네. 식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식사 시간이 달라져야 돼요. 살을 빼시려고 할 때 여성분들이 간헐적 단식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맞아, 맞아.
간헐적 단식은 근육량이 평균이거나 많으신 분들은 살 빼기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간편하기도 하고. 그런데 근육량이 적으신 분이라면은 이 근육을 더 태울 여지가 많아져요. 그래서 근육량이 너무 적으신 분은 오히려 식사의 시간은 어느 정도 간격을 지켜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오히려 나눠서 좀 드시거나 그때도 단백질의 함량을 더 충분히 늘리시고 탄수화물도 아예 끊으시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은. 왜냐면 또 인슐린이라는 게 없으면은 근육이 안 붙어요. 근을 유지를 못하고. 그래서 복합 탄수화물 최소 100에서 130g과 자기 몸무게 kg당 1.2에서 거의 2g까지, 이건 자기 포만감에 따라 달라지죠. 그거를 하루에 한 8시간 정도 간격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먹어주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해야 돼.
그리고 좀 체중이 안 빠지네? 그럼 유산소의 시간을 늘리거나 전체 음식의 양을 좀 줄여 나가는 방향으로 해야지 아예 건너뛰는 방식보다는 그게 오히려 근을 지키기에는 좋아요.
좋다.
그런데 근육이 많으신 분들이라면은 훨씬 수월해요. 그냥 하루에 한 끼만 먹거나 두 끼만 먹거나 대신에 그 식사에서 탄단지 비율만 맞춰가지고 먹고 그냥 쭉 굶으시면서 유산소 해주셔도 그러면 정말 살이 좀 빨리 빠집니다.
비를 좀 맞춰야 돼.
그런 식으로 나의 체성분에 따라서 다이어트 플랜이 달라져야 되는데 이거를 근육량이 적으신 여성분이 그냥 빼버리면요, 거의 근육 대 지방 빠지는 비율이 근육이 3에서 4, 지방이 1 빠져요.
그냥 단식.
그러면은 진짜 어려워지는 게 결국에 그 지방을 우리가 빼잖아요. 지방을 뺀다는 의미가 뭐냐면 지방산을 소모하는 거예요. 지방산을 소모하는 장기는 근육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얼마나 효율적이냐 이거예요. 그렇게 갑자기 엄청난 에너지 결핍이 와버리면은 아예 이 지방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지방을 사용하는 공장 자체를 먼저 줄여버리고 지방을 쓰는 거예요. 그럼 훨씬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겠죠. 매우 효율적으로 우리 몸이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용을 해야지, 오히려 잘못 생각해가지고 빼버리려고 하면은 진짜 근육 먼저 다 태워버리고 지방만 남아서 정말 안 타는 몸이 될 수 있다.
이용을 해요.
그래서 자기의 체성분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센터를 하면서 근데 생각보다 집에 체중계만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집도 체중계만 있긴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진승님한테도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진승님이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진승이한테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laughs>
물론 그 제일 맞아요.
저거 그 체중계 아니에요?
스마트 윈바디라고, 윔이라는 게 wellness in me의 약자예요. 자기 안에 있는 가장 좋은 웰니스를 찾았으면 좋겠다. 이게 체성분을 잴 수 있게 네, 할 수 있어요.
이걸로?
물론 그 손까지 잡고 하는 것보다 좀 더 부정확해요.
오.
체성분을 재는 그 기전 자체가 이게 그쵸.
전기로 뭐 이렇게 하나?
그 흐름을 통해서 근육과 지방은 당연히 저항 자체가 다르니까 그 값으로 추정을 하는 건데, 그래도 아침에 같은 나의 컨디션에서 계속해서 나의 체성분을 추적하면은 그 변화는 되게 믿을만해요.
오.
이걸 가지고 나의 체성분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근데 항상 이런 인바디를 할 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수분량에 따라 값은 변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아침에 소변 보고 나서 체성분을 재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의 근육량과 지방량이 어떤 경로로 가는지, 이거는 게다가 하면은 스마트폰에서 저장이 돼요. 앱이 있어서.
앱으로?
네, 나의 체성분의 변화를 내가 추적 관찰할 수 있게. 그래서 결국 다이어트를 하려면은 혹은 정말 건강을 위해서는 자기 몸의 객관적인 상태를 알고 객관적인 변화를 추적 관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객관화라는 게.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다이어트 플랜을 짜야 돼요. 건강을 위한 생활 플랜도 짜야 되고, 집에 체중계 물론 있겠지만 요새는 그래도 기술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막 거대한 거 아니어도 그냥 맨발로 올라가면은 나의 어떤 체성분을 추정할 수 있는 그런 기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좀 이걸 많이 사람들에게 좀 써보게 하고 싶어서 좀 만들었고요.
그러게. 네. 한번 저도 써보겠습니다.
네, 진승이의 어떤 그 체성분을 관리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좀 선물을 드리는 걸로.
그러게요. 저는 유산소가 부족하고 근력은 그래도 한 2, 3회씩은 하긴 하는데 저도 한번 해보면서 좀 건강한 다이어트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헬프님들도 꼭 자기의 체성분을 알고 거기에 맞는 다이어트 플랜을 짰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중요하다 이야기 드리고 다음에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